일반 면회가 허용된 첫날, 윤 대통령이 가장 먼저 만난 인사들은 대통령실 참모들이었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과 신원식 안보실장, 민정 정무수석, 부속실장 등 다섯 명이 구치소를 찾았습니다. 면회는 차단시설 없는 접견 공간에서 교도관이 입회한 상태로 진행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수감복 차림으로 약 삼십 분간 참모들을 만났습니다. 대통령실이 국정의 중심이라며 의기소침하지 말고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연휴 중 의료체계가 잘 작동했는지도 묻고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잘 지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실 전직 참모들과 국민의힘 의원들, 일부 광역단체장들도 면회 신청을 한 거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을 통해 윤 대통령의 메시지가 전달되는 이른바 옥중정치가 본격화될 거로 보입니다. 다만 면회는 하루 한 번만 가능하고 탄핵 심판 대비 등으로 시간이 많지는 않다고 윤 대통령 측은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 면회에 대해 국민의힘은 당 차원이 아닌 개별적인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도리로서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은 면회를 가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러나 당은 인간적 의리를 내세우는 조폭과는 달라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법치 불복에 협조해 옥중 정치를 돕는다면 내란 공범당으로 몰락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편향성 논란이 있는 재판관들이 모두 진보 성향 법관 모임 출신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헌법재판관 여덟 명 가운데 세 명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으로 밝혀지면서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우리법재판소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렵다며 스스로 탄핵 심판을 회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헌재가 우리법 연구회 출신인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강행하려 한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및 권한대행 탄핵 심판과 탄핵 절차에 대한 판단은 미룬 채 위헌 심판만을 서두르는 것은 헌법재판소의 위상을 스스로 실추시키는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여당이 너무 극우화돼 걱정이라며 헌재 흔들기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잘 지내고 있다며 연휴 중에 의료체계는 잘 작동됐는지 어르신들이 불편을 겪진 않으셨는지 물었다고 참석자들을 전했습니다.
담화문 낭독을 시작한 건 지난달 삼 일 밤 열 시 이십삼 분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문재인 국무회의는 담화문 낭독 불과 약 일 분 전 밤 열 시 십칠 분부터 이십이 분까지 오 분간 이뤄졌습니다. 앞서 참석자들은 영문도 모른 채 서로 다른 짐작과 생각을 갖고 저녁 여덟 시 이후 대통령실에 속속 도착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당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을 앞두고 있던 상황이라 한미 정상 간 만남에 대해 윤 대통령이 말할 걸로 예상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